아재의 서재.
악의 꽃 반금련 첫 번째. 송강은 주동의 도움을 받아 운성현을 벗어나는 데 성공한다. 그리고 찾아간 곳이 소선풍 시진의 장원. 물론 사람 사귀는 것을 낙으로 삼는 시진은 대환영이다. 그런데 여기서 송강은 뜻하지 않은 실수를 저지른다. 술에 취해 화로를 걷어차는 바람에 한 사내가 불똥을 뒤집어 쓴 것이다. 화가 난 사내가 주먹 다짐을 하려는 순간 다행히도 시진이 보고 달려왔다.
무형! 귀한 손님한테 무슨 실례요? 어서 그분 앞에서 물러서시오!
누구는 귀한 손님이고 누구는 천한 손님입니까?
그런 뜻이 아니라 송압사는 처음 오신 분인데 실례를 범했을까봐 한 말이오.
아, 시대관인, 잘못하셨습니다. 허물은 제게 있습니다. 아, 저, 어디 대인대는 없습니까?
됐어요. 시대관인만 아니었으면 그냥 음, 운 좋은 줄 아시오.
무형, 내가 오해를 한 모양인데 그렇더라도 송압사께 너무 그러지 마시오. 민망해 하시지 않소.
시대관인, 말끝마다 송압사 송압사 하시는데 압사가 그렇게 대단합니까? 운성현, 송압사라도 되면 몰라도.
이분이 바로 그분이요.
예? 저, 저, 정말입니까?
<laughs> 내가 운성현 압사 송강입니다.
아유, 이거 제가 대인을 몰라뵀습니다. 무송이 잘 받으십시오.
아, 저, 아니, 아이, 뭐 이럴 것 같이야. 아, 저, 어서 저, 일어나세요.
아, 이, 제가 늘 송압사 한 번 뵙는 게 소원이었는데 오늘 그 소원을 이뤘습니다.
보잘것없는 사람을 그처럼 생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같이 가서 한잔 하시죠.
그 사람은 학질에 걸려서 술 못 마십니다. 그냥 오세요. 하마터면 큰일 날 뻔하셨습니다. 제가 때맞춰 나갔기에 망정이지 무송이가 주먹이라도 휘둘렀으면 어쩔 뻔했습니까?
<laughs> 그 사람 주먹을 보니 무섭긴 하던데요. 무송이란 사람 어떤 사람입니까?
나는 남의 내력을 따지는 편이 아니라서 청하연 사람이라는 것만 압니다.
고향에서 시비 끝에 사람을 죽이고 도망왔다기에 받아준 지 한 달쯤 됐을 겁니다.
사정이 나하고 흡사하군요.
며칠 전까지만 해도 그랬지요.
음, 무슨 말씀인지.
죽은 줄 알았던 사람이 살아있다는 겁니다. 고향 사람한테 그 얘기를 듣고 즉시 고향으로 돌아가겠다고 했는데 이 학질에 걸리는 바람에 발이 묶인 거지요.
하, 살인범의 오명에서 벗어났으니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하, 정말 다행입니다. 다만 어렵게 만난 인연인데 곧 헤어져야 한다니 그게 좀 아쉽습니다.
송압사님,
누구요?
무송입니다. 일어나셨습니까?
아, 무영. 아, 저, 아, 들어오시오.
제가 너무 일찍 온 거 아닙니까?
아니에요. 그런데 웬일이시오?
어제 못 마신 술 마시려고요.
<laughs> 아니, 그게 그렇게 억울했어? 학질은 어떡하고?
압사님 덕분에 다 나았습니다.
내 덕이라니.
그놈의 학질 때문에 몸이 떨려 화로를 껴안고 있는데 압사님이 그걸 발로 차셨지 않습니까? 그 바람에 불벼락을 맞았더니 학질도 놀래서 떨어진 모양입니다. 아, 지금은 깨끗합니다.
아, 그래도 그렇지. 아, 이렇게 일찍부터 <laughs> 마시겠다는 거요?
오늘밖에 시간이 없었어요. 내일은 고향으로 돌아갈 겁니다.
예, 얘기는 들었습니다. 그래도 그렇게 빨리...
압사님을 보니 형님 생각이 더욱 간절해져서요. 마음이 급합니다.
그래요? 형님이 나처럼 까마신가?
<laughs> 아닙니다.
그럼 나처럼 작으신가?
압사님이야 저보다 작으신 정도지만 형님은 보통 사람보다도 작습니다.
그래도 무형 같은 동생이 있으니 얼마나 든든하시겠소. 형님이 부럽군요.
다음에 만나면 압사님도 형님으로 모시겠습니다.
다음까지 갈 건 뭐 있어? 지금부터 내 동생 하시오.
어, 그래도 되겠습니까?
여기 무슨 일이 있습니까?
아, 시대관인, 축하해 주십시오. 방금 믿음직한 동생을 얻었습니다.
어, 그렇습니까? 그럼 축하해드려야지.
시대관인, 그동안 밀린 술 다 내놓으셔야 합니다.
<laughs> 그럽시다. <laughs>
하루가 이틀이 되고 이틀이 사흘이 되고 무송은 삼 일 후에야 시진의 장원을 떠날 수 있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시라고요.
여기 술하고 안주 좀 주시오.
낮이면 부지런히 걷고 밤에는 주막에서 쉬기를 며칠 무송은 양곡현에 이르렀다. 양곡현만 지나면 고향인 청하현이었다.
아, 술맛 좋다. 한 잔 더 주시오.
한 잔 더.
아, 정말 기가 막히네. 한 잔 더.
술맛이 죽여줘요.
아, 이렇게 맛있는 술이 있었나? 한 잔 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돼요.
뭐가 안 된다는 거요?
석 잔 이상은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요? 술집에서 술을 안 팔겠다니. 내가 술값 안 낼까봐 그러는 거요?
아닙니다. 손님, 저 사람 보이시죠? 저희 집 술은 석 잔만 마시면 모두 저렇게 됩니다.
아이, 저, 내, 내가 어때서? 아, 기분만 좋은데.
<laughs> 주인장 보시기에 어떻소? 내가 취한 것 같소?
저희 집 술은 마실 때는 순해도 조금 있으면 확 올라옵니다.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술이나 주시오. 빨리!
무송은 그렇게 해서 여섯 잔을 더 마시고 나서야 자리에서 일어났다.
음. 술값은 이거면 되겠소?
에, 그러니까 석 잔하고 여섯 잔 아, 거슬러 드려야 되겠는데요.
그럼 술로 주시오.
주인은 체념한 듯 무송이 하자는 대로 따랐다. 그래서 마신 것이 또 여섯 잔, 남들은 석 잔만 마셔도 쓰러진다는 술을 무려 열다섯 잔이나 마신 것이다. 노지심 이후로 이렇게 술이 센 건 무송이 처음이지.
음. 아, 잘 마셨다. 잘 마시고 갑니다.
손님, 잠깐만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왜요? 뭐 술값 계산이 잘못됐습니까?
아유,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아, 숨 좀 돌려요, 숨 좀 돌려. 난 급하지 않으니까 숨이나 돌리고 얘기해요.
아유, 예, 예. 제가 딴 일에 정신이 팔려 미처 말씀드리지 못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뭔데요?
손님, 지금 경양강 고개를 넘으시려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이 사람이 나한테 무슨 감정이 있나? 아, 그거 왜 자꾸 안 된다고만 하는 거요?
네, 정말, 아니, 왜 이러나? 그 이유는 내일 들어야 되겠네.